아니 글쎄 요즘 졸업 시즌이잖아요. 우리 아들도 유치원 졸업식을 했는데 졸업식 며칠 전에 유준아 아빠 엄마가 꽃다발 들고 갈게 졸업을 축하해 이랬더니 꽃다발 안에 꽃은 조금만 넣고 피카츄 인형을 넣어달래. 야 이 자식아 빛나는 졸업장을 타신 언니께 꽃다발을 하나를 선사합니다는 들어봤어도 피카츄 한 다발을 선사합니다는 처음 들어본다 이랬더니 킨더조이도 넣어달래. 어이구 선생님 개목을 맞이해서 한몫 챙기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엄빠가 알아서 할게요. 굿이나 보고 떡이나 드시오. 졸업식 당일이 됐어. 우리는 애가 원하던 피카츄 킨더조이 다발을 들고 졸업식장에 갔습니다. 한 명씩 호명하면서 상을 줍디다. 모두의 친구상, 예쁜 미소상, 맑은 목소리상 등등의 아주 의미 있는 상들이 준비가 됐습니다. 드디어 우리 아들 정유준이 호명되니까 아내가 옆에서 아 우리 유준이는 무슨 상일까 이러길래 엄마 아빠 빡침상이겠지 뭐 이랬더니 조용히 하래. 그러다가 유준이가 상을 받는데 즐거운 에너지상을 받습니다. 어이구 유치원에서는 이미지 관리를 잘하셨나 보네 이랬더니 아내가 조용히 하고 사진이나 찍으래. 그래서 사진을 찍는데 아 우리가 뒷자리에 앉아서 그런지 사진을 막 찍는데 앞에 앉아있는 다른 엄마 뒤통수가 자꾸 나오는 거야 사진 안에. 그래가지고 줌을 막 확대해가지고 당겨가지고 유준 여기 봐봐 했더니 들어놓고 못 들은 척해. 유준아 여기 아빠 봐. 힐끗 보더니 다시 못 본 척해. 야 이 자식아 남는 건 사진이야. 여기 좀 봐. 간신히 몇 컷 찍었는데 다 눈 감고 있어. 아우 정말 이 자식 누굴 닮아서 저렇게 청개구리야 이랬더니 아내가 오빠 닮았대. 어 정말 내 편은 없네. 어 그러다가 마지막에 졸업식 노래를 제창하는데 갑자기 눈물이 핑 돌아. 어, 다섯 살 때 말도 못할 때 말도 잘 못할 때 들어갔는데 언제 커서 저렇게 형님이 됐나 하는 생각에 고맙고 미안하고 눈물이 막 나는데 다른 엄마들이 저 아빠 왜 이렇게 주책 떠냐고 손가락질할까 봐 억지로 눈물을 훔치면서 <laughs> 어 예? 아니에요. 마늘 빻다가 매워서 그래요. 예? 유준이 다음 주에 입학식 꽃다발 또 만들어야 돼요? 행복해.